글로벌 푸드케어 앤 케이터링 아워홈은 12일 인천공항 제1여객터미널에 K푸드 큐레이션 한식소담길을 오픈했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아워홈은 지난해 인천공항공사 식음복합시설 FB3 구역 운영사업권을 수주했습니다. 한식소담길은 지역인증 맛집과 30년 이상 명맥을 유지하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중소벤처기업부 인증 100년 가게를 중심으로 운영합니다. 입점 브랜드는 전동집, 만석장, 나들이, 맨날국수 총 4곳입니다. 공항 푸드코트 특성에 맞춰 각 100년 가게의 대표 메뉴를 1인 반상 메뉴 등으로 재구성하여 선보입니다. 아워홈은 한식소담길을 시작으로 오는 8월에는 아워홈 프리미엄 푸드홀 컬리너리 스퀘어, 간편식 전문 브랜드 인더박스 등 아워홈 대표 외식 매장을 오픈할 계획입니다. 아워홈은 2008년 경기도 분당에서 업계 최초로 턴키 푸드코트형 프리미엄 컨세션 사업을 선보이며 컨세션 분야 독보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조, 물류, 구매, 인테리어 역량 등과 함께 2만여 개에 달하는 레시피를 바탕으로 낮은 메뉴 단가 대비 고품질 식사를 제공합니다.